조금 새로운 인도, 덜 알려진 인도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버라이티한 인도를 보여드릴게요.
야, 사람 엄청 많아.
야, 오늘부터 광복절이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불꽃놀이. 여의도 불꽃놀이 할 때만큼.
간식 좀 먹고 좀 이동할까요?
와!
좋지.
응!
와.
착하게 생겼는데.
왜요?
이런 것도 처음이다.
제가 생각했던 인도랑 너무 달라.
네, 여기가 정말 자연 보호구역입니다.
야, 멋있다.
진짜 화려하네.
야, 야.
호랑이 만나려면 호랑이 굴에 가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호랑이가 잘 좋아하는 곳이에요.
엄청 집중해서 봐야 돼요.
저기 큰 거 있잖아요. 호랑이 발자국.
우와. 야, 장난 아니야. 야, 야, 저기 뭐가 있어.
이제 가네, 이제 가네, 이제 가네, 이제 가네.
와, 대박.
제가 긴장했어.